안녕하세요. 별성 컴퓨터의 별컴 지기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기다리셨던 특가 제품으로 돌아왔어요. 시국이 시국인지라 집에서 쓸쓸히 있으신 분들에게 희소식일 수밖에 없는데요. 저희 별성 컴퓨터와 AMD 그리고 제이씨현이 함께 콜라보를 하게 되었습니다. 오, 여기 보이는 제품들은 가을 특가 제품이에요. 특가 일 번은 AMD 라이젠 쓰리 삼천백 그리고 지티엑스 일육오공 슈퍼로 구성을 했고요. 특가 이 번은 AMD 라이젠 파이브 삼천오백 엑스 그리고 알티엑스 이공육공 제품으로 구성을 했습니다. 특가 일 번 제품은 현재 다나와에서 칠십삼만 원대에 판매를 하고 있는데요. 저희 별의손 컴퓨터는 육십오만 원대에 판매를 할 거예요. 특가 이 번 제품은 현재 다나와에서 백칠만 원대 판매를 하고 있는데 저희 별의손 컴퓨터는 어? 저희는 구십팔만 원대에 판매를 할 예정이에요. 그러니까 거의 십만 원 할인을 하는 거죠. 오, 이번에는 구매를 못하신 분들 워낙 많기 때문에 저희가 한정 판매가 아닌 가을 내내 판매를 할 예정이에요. 자, 그래서 구매를 하면 컴퓨터만 드리냐, 별컴인데 아니죠. 저희가 사운드바 백 개 그리고 라이젠 장패드 백 개를 드릴 거예요. 사운드바는 없는데 라이젠 장패드 <laughs> 장패드 백 개는 있거든요. 라이젠 장패드는 이놈이에요. 와, 이쁘다. 그쵸? 오. 사운드바 모양하고 장패드는 저희가 영상에 띄워드릴 거예요. 자, 그래서 선착순 백 분 다음엔 없나? 아니죠. 별컴인데. 별컴 장패드 드리고요. 그리고 손소독제 드리고요. 자, 별컴 장패드입니다. 보이려나? 그리고 손소독제예요. 그리고 구매 후기를 남겨주시면은 문화상품권 오천 원을 드리고요. 그리고 구매 후기 남겨주신 분들 중에서 추첨을 통해서 캐리어 세 개, 그리고 상품권 오만 원짜리 한 명, 그리고 삼만 원짜리 네 명에 드릴 거예요. 와, 역시 별컴 클래스. 근데 캐리어가 어떤 모양 궁금하시죠? 보여드릴게요. 이야, 캐리어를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아, 냄새. 야, 오로스, 야, 야, 오호, 오로스, 야. 이놈을 세 분에게 드릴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 끝나냐? 아니죠. 별컴인데 저희가 일 년 동안 무상 에이에스 출장을 도와드릴 거예요. 하드웨어 문제로, 소프트웨어는 아니죠. 어... 자, 그래서 제품 스펙이 어떻게 되나요? 궁금하실 건데요. 일 번부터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라이젠 쓰리 마티스 삼천백 제품입니다. 여기 정품 쿨러가 들어가 있고, 그리고 메인보드는 기가바이트 삼이공 엠 에스 투 에이치예요. 그리고 메모리는 팔 기가 두 개, 총 십육 기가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래픽카드는 기가바이트 일육오공 슈퍼 윈드포스 제품이에요. 어, 이 정도는 돼야지 배틀그라운드 할 때 중급으로 쾌적하게 돌아가죠. 그리고 드럼 파워는 앱코의 세틸로 오백 와트 제품이에요. 오. 그리고 케이스 식스팬이죠. 앱코 식스팬이 진짜 가성비 최고예요. 와, 팬이 후면에 하나, 상단에 두 개, 그리고 전면에 세 개, 총 여섯 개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식스팬이에요. 자, 그래서 용량은 어떻게 되나요? 궁금하실 건데요. 용량은 에스에스디 에이데이타 에스 팔백 이백오십육 기가 되어 있습니다. 오, 이백오십육 기가면은 게임을 여러 개 다 깔지 못할 거예요. 근데 내가 하는 게임은 웬만하면 다 깔 수 있겠죠. 부족하시면 하드를 추가하시면 되거나 에스에스디 용량 늘리시면 돼요. 자, 그래서 이번 제품의 사용 어떻게 되냐? 라이젠 파이브 삼천백엑스가 들어갑니다. 그리고 똑같아요. 팔 기가 두 개, 십육 기가 메모리 들어가고요. 그래픽카드는 알티엑스 이공육공이 들어갑니다. 오, 에스에스디도 똑같이 에이데이타 에스유 팔백이 들어가요. 이백육 기가. 오, 근데 파워가 달라졌어요. 파워는 같은 앱코의 세틸로 육백 와트 들어갔습니다. 케이스도 똑같이 식스팬이에요. 여기서 달라진 게 있죠. 그쵸? 메인보드가 <laughs> 메인보드가 달라졌죠. 당연히 이공육공이 들어가는데 삼이공이 들어가면 안 되죠. 비 사육 사오공이지?
네, 사오공.
아씨, 아씨. <laughs> 당연히 비 사오공 엠 어로스 엘리트 들어갑니다. 오. 자, 그러니까 이쪽은 배틀그라운드 중급을 할 거다 하시면 구매하시면 되고요. 이쪽은 다중 작업을 하시거나 배틀그라운드 풀업을 하거나 높은 사양을 하거나 고사양 게임을 한다면은 이놈을 사시면 돼요. 자, 그래서 이렇게 끝나냐? 아니죠. 별컴인데 이 영상에 구독자 사은품이 있습니다. 호호. 구독자 선물은 제가 입고 있는 이티, 에이엠디 티를 세 분에게 드릴 거고요. 그리고 기가바이트 어로스 마우스패드 두 분에게 드릴 거고요. 그리고 헤드셋 세 분에게 드릴 거예요. 오, 그리고 게임 리뷰까지 보여드려야 되는데, 아, 지금 너무 바빠가지고 지금 조립이 너무 많아요. 제가 지금 쉴 시간도 없고 영상 찍을 시간도 없고 컷도 엄청 많이 있고, 하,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아마 주문하시면 delay가 한 이틀에서 오 일 정도 걸리실 거예요. 네, 저희가 진짜 열심히 하고 있고 하루에 진짜 할당량 많이 하고 있는데 왜 더 빨리 빼지 못하냐? 저희는 성년일을 정말 깔끔히 하거든요. 그러니까 음, 저희가 더 빼려면은 성년을 대충 할 수밖에 없어요. 근데 그렇게 못하죠, 별컴인데. 저는 또 조립을 하러 가야 되기 때문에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끝! 끝!